사진 한 장을 보고 갈까요? 이게 혹시 뭔지 아시겠습니까? 네? 한마, 망치 나오셨습니다. 또, 네? 오한마. 시골 출신 안 계세요? 혹시 시골 출신? 네, 곰배입니다. 곰배. 표준어로 곰방매라고 하죠. 저거에 어디 쓰는 건지 혹시 아십니까? 언제 흙을 깨죠? <laughs> 네, 밭에 쟁기를 가지고 앞에서 아버지가 소를 몰고 밭을 고랑을 하고 나면 어떤 게 남습니까? 큰 덩어리가 남습니다. 그럼 뒤에서 엄마, 아들 따라가면서 저 곰배를 가지고 그 큰 흙들을, 덩어리들을 깹니다. 그렇게 해서 잘게 부수면 거기다가 곡식을 갈고는 하죠. 우리가 깨어짐의 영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수도원에서 연로하신 수도사가 젊은 수도사와 함께 정원에서 일을 하다가 정원 한 구석에 있는 딱딱하게 굳은 흙덩어리 하나를 발견하고 젊은 수도사에게 물을 가져와서 저 흙덩이에 한번 부어라 라고 하니까 물을 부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물이 밖으로 다 새버립니다. 그러자 이 늙은 수도사가 젊은 수도사에게 얘기합니다. 가서 망치 가져와. 그 나라에는 아마 저 곰배가 없었나 봐요. 망치를 가져오라 해서 망치를 가져오니까 이 늙은 스승이 그 망치를 가지고 그 흙들을 깨기 시작합니다. 다시 물을 부어봐라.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깨어진 흙덩어리에는 물이 훨씬 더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흙을 잘게 부순 후에 거기다가 뭐라도 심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깨어짐의 영성입니다. 모세는 광야에서의 40년 동안의 은둔 생활을 하면서 혈기왕성했던 옛 모습을 깨뜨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누구이관대 이스라엘 백성을 구할 수 있습니까? 40년 전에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돕기 위해서 애굽 사람을 죽일 만큼 혈기왕성하고 내가 자신감이 가득 찼습니다. 그런데 그 40년이 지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부르셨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감히 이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저는 못합니다. 라고 겸손한 모습으로 빚어졌으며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서 그 역량을 다지는 깨어짐의 시간이 40년 동안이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하나님께서 쓰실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적절하다고 생각하시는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시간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아직도 때가 멀었습니까? 라고 물을 때가 참 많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80세라는 노령의 나이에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그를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한 20년 정도만 하고 그래도 한창 일할 수 있는 60 정도에 부르면 훨씬 낫지 않을까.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는 더 달라진다라는 것. 인간의 때는 어떻습니까? 80세라면 어떻습니까? 점점 기력이 쇠하여지고 과거를 회상하는 나이입니다. 예전에는 어떻게 했는데, 내가 왕년에는 어떻게 했는데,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것이 80이라고 생각하시면 어떻습니까? 이제는 일을 그만둬야 될 때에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모든 직분에서 70세에 은퇴를 합니다. 총회에서 그렇게 정했기 때문에 우리 교회도 따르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나는 아직도 일할 수 있는데 은퇴하라고 하니까 해야지. 내 혼자 은퇴 안 하고 버티고 있다가는 혼자 뭐 잘났다고, 혼자 체력이 얼마나 된다고 열심히 일하려고 그러냐고, 그 소리를 들을까 봐 겁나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세요. 근데 실제적으로 70이 되시면 어떤 육신적인 노동을 하기는 참 힘든 나이십니다. 그런데 70이라고 해서 모든 끝이 아니라 내가 뭐든 할 수 있는, 교회에서 내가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는 일들이 충분하게 있습니다. 우리 교회 매주일마다 아침마다 오면 마당에 서 계시는 남자분들이 세 분 계실 거예요. 주차 봉사라고 합니다. 장로님 한 분, 안수 집사님 한 분, 서리 집사님 한 분, 남자들만 하죠. 이거는 서 있는 것이 조금 힘이 들기는 합니다. 그러나 누구나가 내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찬양대는 거기서 열애하기 때문에 장로님들 몇 분이 한 달에 한 번, 5개월에 한 번씩 한 달씩 돌아가니까 안수 집사님들 마찬가지입니다. 서리 집사님들 마찬가지입니다. 4개월마다 한 번씩 돌아옵니다. 바쁘죠, 사실. 장로님들이 교인들 오시는 거 봐야 되는데 거기서 주차까지 하면서 굉장히 바쁩니다. 이런 부분에 나는 그래도 이 부분은 봉사할 수 있어 라고 나를 헌신한다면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우리들의 신앙생활 가운데서 조금은 달라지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모세는 양을 치는 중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셨는데, 호렙산은 시내반도, 시나이 반도라고 하는데요. 거기 중간에 모세의 산, 영어로는 예벨무샤 이렇게 성경학자들은 말합니다. 그 산인지 아닌지 지금의 성경학자들이 대부분 그렇게 인정하기 때문에 그 산이 시내산, 호렙산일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산은 이스라엘과 굉장히 깊은 관련이 있는 산입니다.
모세가 양떼를 이끌고 시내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그 시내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랫동안 그곳에서 머문 곳입니다. 모세가 양떼를 지켜보던 시내산 봉우리에서 하나님으로부터 그는 또한 율법을 받았고 또한 출애굽했을 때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언약을 받은 곳이기도 합니다. 더 훗날에는 엘리야가 이세벨을 피해서 도망했던 곳이 바로 호렙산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특별한 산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고 그곳에서 출애굽에 관련된 명령을 받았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언약을 받았고 또한 엘리야가 그곳으로 피신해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특별한 산, 하나님의 산이라고 부릅니다. 호렙산 자체는 그냥 광야에 있는 한 산일 뿐입니다. 성지순례를 가보시고 시내산에 올라가 보신 분들은 압니다. 돌산입니다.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돌산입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셨고 모세를 만나셨고 그들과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에 그들에게 특별한 곳입니다. 여러분, 이 제마루길 96번지가 어떤 땅입니까? 과거로 돌아가 볼까요? 그냥 여기 남산동에 있던 그냥 땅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면서 이곳은 거룩한 곳, 특별한 곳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마당 앞에 있는 저 나무가 어떤 나무입니까? 어디에 가나 있는 나무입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의 역사와 같이 함께 심었기 때문에 저 나무는 특별한 나무가, 우리들의 마음속에 특별한 나무가 된 것입니다. 40년 동안 모세가 광야에서 뭘 했습니까? 매일 같은 일을 했습니다. 아침이 되면 양떼를 끌고 나가서 풀을 먹이고 저녁이 되면 돌아오고 어떤 때는 밤에 광야에서 유숙을 하기도 합니다. 그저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묵묵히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뭘 드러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세를 40년 동안이나 묵묵히 눈동자처럼 지켜보셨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모세를 지켜보신 후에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 하나님 나를 지켜보고 계십니까? 나를 언제쯤 불러주실 것입니까? 이런 마음을 갖는 분들이 간혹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 가운데 보면요, 자신의 일을 충실히 하고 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음을 받았던 사례들을 여러 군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편 78편이 기록하는 대로 이스라엘 왕 다윗도 양떼를 돌보고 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고, 아모스 7장에 보면 아모스 선지자도 양떼를 따를 때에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처음 탄생한 아기 예수를 경배하는 영광을 입은 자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 가장 먼저 가서 경배했습니다. 그들이 자기의 일을 최선을 다했을 때 영광스러운 자리에 그들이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베드로와 안드레, 그들이 뭘 하고 있었습니까? 자기들의 본업인 물고기를 잡고 있을 때, 열심히 그 일을 하고 있을 때 예수님은 그들을 부르셔서 사람 낚는 업으로 삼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가치로 볼 때 별로 중요하지 않아 보여도, 별로 아닌 것 같더라도 열심히 하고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이를 기뻐하시는 겁니다. 이 일은 내가 했을 때 내 이름이 드러나고 내가 유명해지고 내 가치를 인정받고, 이 일은 내가 아무리 해도 아무것도 드러나지 않고 힘만 빠진다라고 하는 일. 여러분이라면 어떤 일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구석구석에서 자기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쓰십니다. 작은 일에 열심히 하지 못하는 사람, 큰 일을 맡긴다고 열심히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못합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고 최선을 다하는 자가 큰 일을 맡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를 들으셨습니다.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큰 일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여러분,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그 돈의 가치 차이가 아니라 주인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 일에 내가 최선을 다했을 때 그 남은 얼마를 남겼느냐가 아니라 내가 남긴 그것으로 말미암아 주인으로부터 충성되다 칭찬을 들었습니다. 주님은 우리들에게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내가 작은 일에도 충성할 수 있고 큰 일에도 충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것에 충성을 하시겠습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내가 해야 하는 것에 충성을 다할 때 주님은 그것을 기뻐 받으시고 또한 우리를 쓰실 수 있는 제목으로 인정하시는 겁니다. 누가 지켜보든 안 보든, 사람이 보든 안 보든 하나님은 항상 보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전체로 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모습 가운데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직분이, 당신은 직분이 권사님이니까 안수집사님이니까 이만큼 해야 되고, 나는 서리집사니까 안 해도 되고, 나는 평신도니까 안 해도 되고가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일이 있다면 그 모든 것에 누구라도 나설 수 있습니다. 누구라도 어떤 것으로도 봉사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그 일을 크게 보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모세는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호렙이라는 단어의 뜻은 건조하다, 메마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호렙산은 시내 광야 한복판에 있습니다.
모세는 여느 날과 다름없이 양을 치다가 광야 서편으로 향하던 중 호렙에 이르렀습니다. 호렙산과 미디안은 그 왼쪽 더 동쪽으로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곳에 있다가 호렙까지 이르렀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서 모세는 하나님의 나타나심, 현현을 체험하게 됩니다. 떨기나무 덤불에 불이 붙었으나 타지 않는, 꺼지지도 않고 계속해서 타오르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기서 불꽃이 우리가 보는 그런 활활 타오르는 불꽃으로 눈에 시각적으로는 보여집니다. 그러나 의미적으로 생각했을 때 어떻습니까? 구름, 천둥, 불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메마른 광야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다. 그래서 모세를 부르시고 계신다. 이것이 떨기나무 가운데 있는 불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습니다. 모세가 처음 보는 광, 80평생에 처음 보는 광경에 궁금증을 가지고 다가가고자 합니다. 여러분, 척박하고 메마른 땅에서 자라는 떨기나무, 이것은 어떻습니까? 애굽에서 얼마나 힘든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모세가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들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애통하고 날마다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 힘이 듭니다. 우리를 좀 구해 주십시오. 떨기나무 가운데 있는, 광야 가운데 있는 떨기나무, 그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임했습니다. 애굽 가운데 있는 히브리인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기를 소망하고 또한 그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모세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를 애굽으로 돌아가서 그 백성들을 이끌어내라는 사명을 그에게 주십니다. 모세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어떻습니까? 모세야 불렀을 때 그냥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발하여 가나안을 향하게 하시고 그들을 내 백성 삼으실 것이다라는 그 깊은 뜻이 다 그 한마디 안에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뒤로 줄줄이 이어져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께서 모세를 자기의 일, 자기의 사역, 이제 이루실 그 일들을 위해서 초청하신 것입니다. 부르신 것입니다. 네가 적임자다, 이리 오너라. 그렇게 모세야, 모세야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 어떻습니까? 우리가 성경 가운데서 이름을 부르는 것, 사무엘아, 아담아, 분명하게 그 이름을 부를 때는 그냥 얼굴을 보고 대답만 듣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름을 부를 때 분명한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셨을 때 네가 왜 내 명령에 불순종했느냐라고 묻기 위해서 그 뜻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모세를 부르신 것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해내겠다라는 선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에 동역할 우리들도 부르고 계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2절을 보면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계신 목적이 분명하게 있다는 겁니다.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 구원 사역에 동참하게 하려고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는 부름받은 대로, 그 직분대로, 그 나이대로, 그 소명대로 주님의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나는 이제 늙어서 아무것도 할 것이 없어요. 그런 분들 주중에 심방 가면 어디 가 계십니까? 경로당에 가 계세요. 또 다른 곳에 가 계세요. 그러면 거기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분명하게 있다라는 걸 찾으셔야 합니다. 그곳에 가서 뭘 하셔야 합니까? 같이 고스톱 치세요. 같이 윷놀이도 하시고 하시면서 내 입을 통해서 복음이 단 한마디라도 선포되게 나를 주관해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거기 가서 내가 복음을 선포한다고 앉아봐라 앉아봐라 내 교회 갔다 왔는데 이렇게 얘기하면요, 왕따가 됩니다. 같이 고스톱 치시고요, 같이 윷놀이 하시고 다 하세요. 하시면서 한마디씩 복음을 던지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자. 이제 우리 살아봐야 얼마나 더 사냐. 우리 좋은 데 가자. 자꾸 한마디씩 던지면 하나님께서 그 영혼들을 우리 가운데로 보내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 모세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모세의 이름을 부르자 모세가 대답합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여러분, 인간이 죄악된 곳을 다니느라 더러워진 신을 신고는 거룩한 하나님의 전에 설 수 없기 때문에 인간의 더러움을 벗고 하나님 앞에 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강대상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 우리가 거룩한 곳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교회의 리모델링에 따라서 신발을 신고 여기까지 올라오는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의 전통이 이곳을 거룩한 곳으로 구별했습니다. 그래서 밑에서 신발을 벗고 별도의 여기서 신는 신을 신고 올라옵니다. 여러분, 단지 우리가 눈에 보여지는 신발을 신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 경계를 넘어서는 순간 인간이 가진, 설교자라면 내가 가지고 있던 지식적인 모든 세상적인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올라오라는 겁니다. 너는 없고 나만 있다라는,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대로 나는 죽고 주만 살고, 그런 마음으로 신을 벗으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어떻습니까? 예배에 나올 때, 여러분들 주일날 교회에 올 때 어떤 마음으로 나오십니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단정하게 단정하게 정리하시고 최고로 좋은 옷, 최고로 이쁘게 하고 거울을 두 번 세 번 보고 어떻습니까? 교회로 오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나를 거룩하게 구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을 벗는 행위입니다. 여호수아 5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갈에서 하나님과 언약의 할례를 받고 여호수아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위해서 출발합니다. 여호수아는 정탐꾼을 보내서 다 정탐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자, 이제 여리고성을 정복하러 가자. 그때 군대 장관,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그들 앞에, 여호수아 앞에 딱 섭니다. 여호수아는 처음 보는 분입니다. 묻습니다. 당신은 적군입니까? 아군입니까? 이 군대 장관이 대답합니다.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너희들을 대신해서 싸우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자입니다. 하나님의 군대 대장입니다. 그러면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또 명령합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그 땅은 그냥 길갈에서 여리고로 가는 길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재하셨기 때문에 그 땅이 거룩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신을 벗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깊이 들어가면 이제는 하나님이 하실 것이니까 네가 인간적인 것은 다 여기서 벗어버리고 따라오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모세에게 마찬가지, 여호수아에게 마찬가지 하나님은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우리가 거룩한 장소에서 인간적인 더러운 것을 모두 벗으라는 말, 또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내 지식적인 것과 내 경험적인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온전하게 아기 같은 마음으로 나오라는 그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데 모세가 한 일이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지팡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권능을 주셔서 그 지팡이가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는 지팡이가 됐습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대행하는 대행자가 되었습니다. 홍해를 가를 때 모세가 한 것은 단지 그 육신을 이용해서 지팡이를 바다에 내린 것뿐입니다. 반석에서 물이 날 때도 그것을 그냥 들어서 쳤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로 들어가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널 때 누가 그 물을 멈춰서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법궤를 맨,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를 맨 제사장의 발이 그 물에 닿자 그 물이 중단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것, 그들이 한 게 뭐 있습니까? 여리고성을 7일 동안 돈 거, 나팔 분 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나팔을 아무리 세게 분들, 오늘 색소폰을 불었습니다. 아무리 세게 분들 이 교회가 무너질까요? 안 무너집니다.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그 견고한 성 여리고가 무너졌던 것입니다. 우리의 발에서 신을 벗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맡겼을 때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무엇인가를 하려고 할 때는 정말 안 됩니다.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내가 살아있어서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입니다. 그러나 내 발에서 신을 벗는 순간 될 듯 말 듯 했던 것이 단숨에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늘 지켜보시기 때문입니다. 모세 자신에게 미디안 광야는 어떤 곳이었습니까? 세상과의 단절이자 과거의 아픔을 묻는 은둔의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조차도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셨고 그에게서 모든 경험적인 것들, 지식적인 것들, 자기 자만의 것들을 다 빼내는 역할을 40년 동안 했습니다. 40년 동안 최고의 것이 그 속에 들어갔는데 그 속에 들어간 것이 빠지는데 40년이 걸렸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못 빠져서 결국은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는 결과를 그는 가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은 지 얼마나 됐습니까? 평생을 모태신앙으로부터 믿으신 분도 계시고 중간에 믿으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다면 내 속에 있는 것들이 내 자아가 빠져나가는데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겠습니까? 우리가 주의 마음으로 사는 날이 일주일 중에 며칠이 되십니까? 그 날수만큼, 우리가 세상에서 산 날수만큼 우리가 주의 날로 살아야 우리 속에 있는 세상의 것들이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적인 신발을 벗는 것입니다. 모세의 젊었을 때의 혈기왕성함과 용기, 꿈들은 이제 과거 속에 묻혀버립니다. 인간 모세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무기력해졌을 때 하나님이 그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그를 부르셨고 그에게 일을 맡기셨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내가 누구이관데 그들을 그곳에서 인도해냅니까? 내가 무엇이간데 하나님께서 큰 일을 이루시는 그것에 내가 행할 수 있습니까? 감당할 수 있습니까? 이것이 모세의 고백이었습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연단받았던 모세와 같이 지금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은 혹여나 그런 분들이 계시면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 속에 있는 내 자아적인 것들, 세상적인 것들, 경험적인 것들, 내 자만이 얼마나 가득 차 있는지, 그래서 그것을 빨리 빠져나가는 것에 하나님, 내게서 이것이 빨리 빠져나가도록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깨어지게 하여 주시고 내가 낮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에 힘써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우리의 발에서 신을 벗어야 합니다. 육신적으로 눈에 보이는 신발을 벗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내 경험, 내 지식, 내 생각, 내 계획 모든 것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을지라도 우리들을 항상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을 세상 속에서 부르셨고 우리들이 가진 재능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부르심을 저희들은 믿습니다. 항상 자신을 하나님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내어드리는 모세와 같은 영성을 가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신을 벗을 수 있는 겸손도 허락하시고 어떤 길이라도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